여러분, 상상해보세요. 여름이 사라지고 한여름에 눈이 내리는 세상. 이건 1670년 조선의 실제 이야기입니다. 하늘에 유성이 떨어지고 우박이 아이들을 덮쳤죠. 이 기근은 조선뿐만 아니라 유럽과 명나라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. 기온이 떨어지며 인구의 7%가 사망한 이 재앙은 조선의 왕 현종이 절망하게 만들었습니다. 과학자들은 이 시기를 마운더 극속이라 부르며 태양 흑점 활동이 줄어들어 기후가 급변했다고 설명합니다. 조선과 명은 하늘의 분노로 여기며 유교적 질서를 지켰고 유럽은 과학적 사고로 이 길을 극복하려 했습니다. 결국 이 선택의 차이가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오늘날 기후 위기도 비슷한 도전입니다. 과거의 교훈을 되새기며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? 역사는 반복됩니다. 우리의 선택이 미래를 결정합니다.